세계 최고 권위의 축구 시상식 중 하나인 발롱도르, 지난 십칠 일 프랑스 파리에서 개최됐는데요. 손흥민은 십일 위를 차지하며 아시아 선수 역대 최고 순위를 기록했습니다. 발롱도르는 프랑스 풋볼이 선정한 각국 기자단 투표를 통해서 한 해 동안 최고의 활약을 펼친 선수에게 주어지는 상인데요. 선수 개인이 받을 수 있는 가장 영예로운 상이라는 평가도 받고 있어요. 손흥민은 이천십구 년 처음으로 발롱도르 후보에 이름을 올려서 서른 명 중 이십이 위를 달성했는데요. 이번엔 프리미어리그 득점왕과 수많은 원더골을 힘입어 삼 년 만에 자신의 기록을 넘어서게 됐습니다. 손흥민의 팀 동료 해리 케인은 이십일 위에 올랐는데요. 앞서 토트넘 구단은 에스엔에스에 손흥민과 케인이 포옹하고 있는 사진을 올리면서 축하 메시지를 전하기도 했어요. 현지 매체도 손흥민이 높은 순위에 오른 것을 주목하면서 가장 돋보이는 선수였고 올 시즌도 다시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. 한편 발롱도르 수상자는 레알 마드리드의 카림 벤제마가 선정됐는데요. 이 프랑스 선수가 발롱도르를 수상한 건 벤제마가 다섯 번째로 지네딘 지단 이후 이십사 년 만이라고 해요. 발롱도르 단골 수상자였던 리오넬 메시와 크리스티아노 호날두는 십육 년 만에 톱쓰리에 이름을 올리지 못했는데요. 호날두는 이십 위에 자리했고 메시는 최종 후보 서른 명에서조차 제외됐습니다. 중국의 최대 정치 행사로 알려진 공산당 당대회가 지난 십육 일부터 시작됐습니다. 앞으로 오 년을 이끌 지도자를 선출하는 이 행사에서 중국 당국이 시진핑 국가주석의 삼 연임을 결정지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요. 이 가운데 시 주석의 삼 연임을 비판하는 목소리가 중국 안팎에서 확산 중입니다. 당대회를 삼 일 앞둔 지난 십삼 일 베이징의 한 고가도로엔 봉쇄 말고 자유가 필요하다, 시진핑을 파면하라 라는 문구로 시 주석과 중국 당국을 비판하는 현수막 시위가 벌어졌는데요. 중국 당국은 즉각 현수막을 떼어낸 뒤 현장 경비를 강화했고요. 온라인에선 당시 사건과 관련한 모든 키워드를 검열했습니다. 하지만 해당 시위를 계기로 베이징, 상하이, 광저우 등 도시 곳곳에서 이런 반대 시위가 잇따르고 있는 건데요. 중국 민주화지지 인스타그램 계정인 보이스 씨엔엔은 공중 화장실이나 벽면에 시 주석을 비판하는 문구가 적힌 시위 사진들이 여럿 올라왔습니다. 이런 시위는 주로 감시 카메라가 설치되지 않은 공공장소에서 스프레이로 반대 구호를 적은 뒤 달아나는 방식으로 진행된다고 해요. 한편 중국에선 공공장소에서 시 주석에 대한 반대 의견을 얘기하거나 그런 구호가 적힌 플래카드를 내걸면 곧바로 체포돼 징역형에 처해질 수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. 당대회는 오는 이십이 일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. 행사가 끝나고부턴 중국에서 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지켜봐야겠습니다. 여러분 저녁 드셨어요? 우리 밥은 꼭꼭 잘 챙겨 먹고 다니자고요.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. 안녕!